각도가 너무 숙여지지 않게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게가 무릎으로 쏠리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 건실한 청년 건청킴입니다. 오늘은 스미스 머신 하나로 전신을 만드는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이동 시간은 줄이고 실패 확률은 낮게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운동은 다섯 가지로 데드리프트, 스쿼트, 바벨로우, 벤치프레스, 숄더 프레스로 하체, pull, push로 진행했습니다. 가장 먼저 데드리프트입니다. 승모, 광배, 기립근, 엉덩이, 햄스트링 등 후면 사슬을 모두 써주는데 특화되어 있는 운동이고요. 그립은 어깨 너비로 잡으시고 발은 골반 너비로 서주십니다. 발바닥은 잘 디뎌주시고요. 비교해보면 고관절을 쓰지 못해 허리가 말리거나 고관절을 잘 잡았다 하더라도 발바닥으로 지면을 미는 느낌이 아닌 엉덩이를 뒤로만 빼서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는 경우엔 좋지 않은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시선은 척추가 이동하는 방향 그대로 움직이는 것이 좋고, 내려가는 구간에서 앞벅지와 하복부가 서로 밀고 있다는 느낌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스쿼트입니다. 프리 웨이트가 어려우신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바 위치를 잘 보시고 잡아주신 뒤 날개뼈를 모으듯 양손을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내려가기 전 가슴을 잘 들었나 확인하시고 호흡을 들이마셔 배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면 모든 준비는 끝났고요. 상체의 각도가 너무 숙여지지 않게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게가 무릎으로 쏠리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 데드리프트와 마찬가지로 바닥을 강하게 디뎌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가르치다 보면 미는 느낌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은 이론이 아닌 훈련을 많이 해보셔야 합니다. 햄스트링이 약해서 그런 경우가 많으니 햄스트링 위주의 운동을 많이 해보세요. 일어나셨을 때는 엉덩이 힘을 앞으로 주는 것이 아닌 위로 올라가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등 운동인 바벨 로우입니다. 사실 고관절과 코어 근육이 약한 분들에게는 비추천하는데요. 그렇다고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낮은 무게에서 정확한 가동 범위를 사용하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대부분은 처음 세팅 자세가 어렵기 때문에 데드리프트와 long pull 동작을 충분히 연습하시고 진행해주세요.
흔한 실수로는 하체가 협응해주지 못해서 다리를 너무 펴거나 허리가 말리는 경우입니다. 허리가 너무 말리게 되면 당연스럽게도 가슴도 말리는 포지션이 되기 때문에 당겨왔을 때 바의 위치가 가슴 위쪽까지 올라가고 그대로 팔힘으로 당겨 승모근과 어깨 후면 이두근의 힘이 분산됩니다. 고관절과 무릎 각도가 일정하게 만들어주시고 움직이더라도 오 센티미터 정도만 움직이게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바를 당겨왔을 때 머리를 너무 들거나 숙이지 마시고 배꼽과 명치 사이로 그대로 당겨와지게 진행해주세요. 다음은 벤치프레스입니다. 스미스 머신으로 진행할 시에는 인체의 자연스러운 바 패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리하지 마시고 가동 범위를 생각하면서 약간 제한하면서 진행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립은 내렸을 때 전완이 수직이 되는 위치를 잡으시고 하체와 등할 때와는 다르게 호흡을 가슴에 채워줍니다. 좌측을 보시면 가슴이 약간 죽어있고 등 쪽이 구부러져 있어 바를 내리고 밀 때 어깨를 과도하게 쓰는 경우가 가장 많은 케이스입니다. 대부분의 원인은 등 쪽에서 나타나는데요. 가슴이 잘 늘어나지 않는 것은 가동 범위를 조금 제한하면 그만이지만 애초에 견갑골 주변이나 회전근개에 문제가 있는 경우 누워서 바를 드는 것만으로도 어깨에 긴장을 많이 하게 되니 평소에 스트레칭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가슴의 호흡과 몸이 흔들리지 않게 발바닥을 잘 디디고 엉덩이는 패드 쪽으로 밀어주어 패드에 붙어있는 나의 몸뚱이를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티가 잘 안 날 수 있는데 허리를 과하게 꺾어서 반동으로 배치기 장렬하시는 분들, 또한 무조건 바를 가슴에 붙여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밑구간에서 힘을 풀고 저항을 풀어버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내려주시는 것이 운동이 더 더욱 잘 될 것이고요. 이 부분을 유념하시고 몸이 좋아지려면 세트 중 내가 운동하고자 하는 부위에 단 영 점 일 초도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 안 된다는 점 명심하면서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운동은 숄더 프레스입니다. 이번 스미스 머신으로 진행하는 숄더 프레스는 최대한 어깨만 고립해서 사용하는 식으로 진행했는데요. 벤치프레스와 마찬가지로 코 높이까지 내렸을 때 전완이 수직이 되는 위치로 그립을 세팅하시고 등이 굽어있지 않게 가슴을 잘 들고 힌지를 잡아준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가슴을 들었는데 허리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하복부 운동을 조금 하고 운동을 진행해보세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비교 영상으로 넘어가면 우선 좌측처럼 많이 내려가는 운동 방법도 있습니다만 밑구간에서 저항을 받지 않고 어깨 관절에 기대거나 광배근을 과사용해서 당기시면 어깨에 데미지를 주니까 천천히 움직임을 제한해서 진행해 주시고, 밀어낼 때 너무 과하게 밀어제끼시면 삼두, 팔꿈치, 광배근, 승모근 등으로 힘이 분산되니 구십 퍼센트 정도만 펴주시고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스미스 머신 하나만으로 전신 털기 루틴을 소개해드렸고, 각 동작에 맞는 안 좋은, 좋은 동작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동작 따라 하시다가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